안녕하세요, 노멀수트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물건은 오라이트사의 피엘 미니 투 발키리입니다. 바로 연속해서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간 한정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구매를 하실 분들이라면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이 되네요. 일단 박스를 살펴보고 스펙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max 육백 루멘이라고 하고요. 조사거리는 백 미터라고 나와 있네요. 그 외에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고, 발더 미니처럼 레이저가 따로 있진 않습니다. 자, 박스를 열어볼게요. 자, 박스를 개봉을 하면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 트레이에 본체가 있고요. 바닥 쪽에는 감사 문구가 있네요. 자, 이 종이를 제거를 하면 매뉴얼을 볼 수가 있고요. 부품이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글록용이고요. 하나는 피카티니 레일용입니다. 근데 글록용 끼면은 웬만하면 다 들어가더라고요. 종이 사이드에 육각 렌치가 끼워져 있네요. 마그네틱 충전기가 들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타입이고요. 잠깐 치워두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육백 루멘이 나오게 되고요. 육백 루멘은 일 분, 육십 루멘 밝기에서는 육십 분, 총 육십일 분을 사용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사거리 백 미터, 아이피엑스 식스의 방수 등급이 표기가 되어 있네요. 볼더 미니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방수 등급은 좀 더 높네요. 볼더 미니는 아이피엑스 포입니다. 일 미터 낙하 테스트가 이루어졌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무게는 칠십삼 그램. 조작은 간단하니까요. 한번 확인해보죠. 마운트를 볼 수가 있고요. 마운트는 latch를 잠금으로써 레일에 정확하게 물리게 되는 구조고요. 해제를 시키면은 마운트 자체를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해서 제거가 가능합니다. 각 포지션마다 홈이 파져 있기 때문에 클릭감이 존재합니다. 사용하는 레일에 맞춰서 바꿔줄 수 있고요. 이거는 글록용이고요. 이거 일구일삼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피카티니 레일용입니다. 나사가 있으니까 그대로 교체를 해주시면 되고요. 상당히 얇죠? 자, 생김새는 비슷하게 보이는 발더 미니입니다. 마운트를 이런 식으로 빼는 것도 똑같고요. 서로 호환되나? 어, 호환되네요. 다른 점은 아래쪽에 레버가 삭제가 됐고요. 레이저와 라이트를 전환해 줄 수 있는 레버였는데 이게 삭제가 되고 레이저 영 점 조절용 노브가 제거가 되었습니다. 뭐 제품명도 다르고요. 그 대신 플래시를 켜고 끄는 버튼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눌러서 켜게 되고요. 짧게 눌렀을 때는 켜진 상태가 유지가 되고요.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은 누르고 있는 동안만 켜지게 됩니다.
반사된 것만 봤는데도 눈이 아프네요. 양쪽 동일하게 똑같이 조작이 가능하고요. 레이저가 빠졌기 때문에 앞쪽 경통을 보면 크기가 좀 더 작아지면서 레이저 구멍이 없어졌습니다. 밝기는 동일하게 육백 루멘이고요. 그 대신 최소 밝기가 다르더라고요. 얘는 최소 밝기가 육십 루멘까지 떨어지고 얘는 백 루멘까지 떨어집니다. 사용시간은 좀 더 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삼십 분 조금 넘게 사용하고 얘는 한 시간 정도 사용하니까요. 라이트만 오로지 이용한다고 하면은 발키리 피엘 미니 투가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충전 시간은 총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고요. 그 정도 충전 시간이면은 고속 충전은 아닌 것 같네요. 아마 안정성 때문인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마그네틱 충전 단자를 한번 써볼게요. 아주 잘 달라붙고요. 호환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호환이 가능하네요. 스페셜이라고 써있지 않은 마그네틱 충전기를 쓰면은 자력에 의해서 밀려나더라고요. 이 충전기는 동일하게 밑에 이 투명색 플라스틱 사출이 있죠. 충전 중일 때는 빨간불이고요. 충전이 완료되면은 파란불로 들어오게 됩니다. 충전 중이지 않고 그냥 포트만 꽂았을 때도 빨간불 들어오니까요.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낙하 테스트랑 방수 테스트는 뭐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되네요. 볼더 미니도 방수 테스트에 충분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더 윗단계인 이 발키리가 이보다 못할 거라고 생각이 되지는 않네요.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그러면 총에 한번 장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총은 브이피나인, 피이육, 글록 십칠, 엠 십칠입니다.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를 해서 방아쇠울에 바짝 붙여줄 수 있죠. 그 다음에 락킹. 두께도 딱 맞네요. 어, 편합니다. 음, 아, 색감이 잘 맞아 떨어지네요. 어, 잘 어울리네요. 어디에 올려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인 것 같네요. 자, 밝기를 테스트 해봤는데요. 밝기는 상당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권총 특화이기 때문에 거리가 멀게 비춰진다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넓게 퍼지는 조사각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PL 미니 투 제품을 소개해 봤는데요. 이번에 처음 접해본 이 탄색이 저는 좀 우려를 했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잘 나온 색깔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airsoft gun user 말고도 실총 아니면 군, 경, 기관에 근무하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슈어파이어라는 걸출한 경쟁사가 있지만 그에 못지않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지금까지 노멀수트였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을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